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스바냐 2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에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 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는 스바냐 2장 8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교만과 그 결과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의 이웃 민족인 모압과 암몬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멸망 직전에 유다 백성을 조롱하고 비방했으며 자신들의 땅과 민족을 자랑하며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조롱은 단순히 유다를 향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유다의 하나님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 사회와 교회의 현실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세상적인 성공과 물질적인 풍요를 자랑하며 교만해집니다. 학력, 재산, 지위 등 자신이 가진 것을 내세우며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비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랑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소유와 지위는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압과 암몬을 소돔과 고모라처럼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교만과 하나님의 백성을 비방하는 행위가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멸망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11절에서 그들이 각각 자기의 땅 여러 성읍에서부터 그에게 경배할 것임이라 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해 이들 민족의 교만을 꺾으시고 결국에는 그들조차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예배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을 통해 죄인들을 회개시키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교만했던 모압과 암몬을 겸손하게 만드시고 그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 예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먼저 어떠한 교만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겸손히 그분을 섬겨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회복을 위한 과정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 때 그것이 단순히 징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온전하게 만드시고자 하시는 과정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교만을 버리고 오직 그분의 은혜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오늘 스바냐 말씀을 통해 교만했던 모압과 암몬의 모습을 보며 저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도 모르게 세상적인 자랑에 빠져 주님보다 자신을 더 내세웠던 교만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온전히 인정하게 하옵소서. 물질적인 풍요나 세상적인 지위를 자랑하는 대신 오직 주님만을 높이고 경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희가 겪는 모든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과정을 통해 더욱 겸손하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조롱할 때 저희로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을 통해 주님만이 홀로 참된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